네, 재수를 선택하신 여러분들한테 쓰는 편지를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어, 둘이 있으면서 둘이서만 할 수 있는 얘기를 좀 해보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어, 지금 시즌이 한창 여러분들이 되게 싱숭생숭할 그럴 철이에요. 그쵸? 뭐 설이다, 뭐 졸업이다, 뭐 이래서 아마 되게 많은 생각이 교차할 거예요, 요즘에. 뭐 얼마 전에, 바로 며칠 전에 명절이 있었으니까 명절에 뭐 큰 댁에 갔거나 아니면 시골에 갔는데 뭐 누구는 어디 붙었다더라, 아니면 뭐 누구는 어디 대학에 가서 뭐 취업도 되게 잘 되고 있다더라, 뭐 이런 말을 좀 듣기도 할 거고, 근데 넌 어떻게 됐니? 뭐 이런 말, 그치? 그러면 상당히 기분이 이렇게 뭐 약간 속이 좀 애립니다. 그쵸? 내가 가서 뭐 용돈을 아무리 많이 받아도, 그쵸? 뭔가 찝찝한 게 오지 말 걸 그랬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 나 혼자 공부할 걸 그랬나, 이런 마음도 좀 들죠. 거기다가 이제 요즘 졸업 시즌이에요. 엄마 아빠가 꽃을 들고 왔어요. 왔는데 그래도 우리 딸 자식들, 아들 자식들 뭐 졸업한다고 하니까 막 축하해 주시는데 뭔가 한쪽 가슴으로 미안하고, 그쵸? 근데 또 거기다가 나는 이제까지 정말 열심히 공부했는데 맨날 놀던 친구들 있지. 뭐 그런 친구들이 지금 대학 떡하니 잘 가가지고 지금 막 하하호 웃으면서 사진 찍고 있고, 그럼 기분이 되게 이상해요. 그죠? 쟤는 뭐 맨날 땡까땡까 놀면서 야자 맨날 땡겨먹고 잠이나 자고 뭐 이러던 애가 대학교 잘 가고 이러면 기분이 되게 이상하단 말이에요. 근데 선생님도 그런 시절이 잠깐 있었어요. 근데 선생님은 음, 그렇게 여러분들처럼 똑같은 경우는 아니었고요. 오히려 더 억울한 경우라고 해도 될 것 같기도 해요. 선생님은 점수가 나오긴 나왔는데 집에 돈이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대학을 못 갔어요. 요즘엔 학자금 대출이라는 게 있어서 너무 솔직한 말이지만 그때는 맨 처음 나왔을 때여가지고 학자금 대출을 받으려면 등급이 있어야 됐었어요. 그래서 이 등급 안에 우리 가정사정이 들어야 이것도 받을 수 있는 건데 그걸 받을 수 있는 처지도 안 됐던 거야, 우리 집은. 그래서 대출도 못 받고, 그래서 수능 점수가 나왔는데 대학교 원서도 못 써보고 바로 포기 각서를 썼어요. 담임 선생님한테. 담임 선생님이 대학을 원서 안 쓸 거면 전 잘 갈 거라고 생각을 했었으니까 안 갈 거면은 너 여기다가 올해 안 갈 거면 각서를 써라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각서를 썼어요. 쓰고서 바로 알바에 들어갔죠. 뭐 중학생 과외 알바도 했었고, 그 다음에 뭐 고깃집 알바, 호프집 알바 <laughs> 이런 거 하면서 이제 많이 용돈을 모았어요. 그러다가 졸업시즌이 왔는데 되게 이상한 경험을 했어요.
갔는데 한 친구를 만났거든요. 그 친구는 어, 되게 놀던 친구였어요. 소위 정말 정말 놀던 친구였는데 집이 되게 잘 살았어요. 잘 살았고 어, 되게 딱 봐도 되게 유복하게 보이고 백옥 같은 피부에 되게 옷도 되게 잘 입고 되게 부러웠단 말이야 늘. 근데 그 친구가 어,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되게 놀았었는데 특히 이 학년 때 그때도 같은 반이었는데 한 학생을 때린 거예요. 때려가지고 그 학생이요. 어, 한 전치 몇 주 나왔어. <laughs> 나와가지고 입원을 했는데 하필이면 그 때린 친구가, 그 맞은 친구죠. 맞은 친구가 아빠가 경찰이었던 거야. 그래서 나중에는 그 때린 친구가 다른 반으로 이제 음, 반이 바뀌었어요. 그만큼 놀았던 친구야. 그렇게 놀고 그렇게 사고치고 정말 머리 든 거라고 정말 하나도 없어 보이는 그런 친구였는데 그 학생이 나중에 고삼 때 엄마 아빠가 막 돈으로 이렇게 발라주시더라고요. <laughs> 그때 말로. 요즘도 그런 말 쓰죠. 미술을 하더라고요. 그림을 막 그리는 거야. 그러더니 우리나라에서 미술로 손이 꼽히는 그런 대학에 들어갔더라고요. 그거를 졸업할 때 봤는데 기분이 되게 하, 세상이 이런 건가? 어, 이런 기분이 드는 거예요. 아, 내가 정말 해도 안 되는 게 있구나. 그때 되게 억울했어요. 그때. 우리 부모님은 아우 갑자기 울칼라 그래. <laughs> 나를 정말 사랑하는 마음에서 그렇게 돈을 버시고 해도 안 되는 게 있는데 저 친구는 참 쉽게 되는구나. 너무 억울한 거야, 그게. 그래서 나중에 정말 악착같이 살았어요. 졸업하고 나서 나중에 취업도 해가지고 이 년 동안 돈을 벌어서 그 이 년 동안 돈 번 걸로 부모님도 드리고 당장 내가 벌지 않으면 먹고 살 수가 없었어요. 뭐 재수학원을 갔나? 너무 사치였어. 학원 가려면 돈 들잖아요. 그쵸? 내가 돈을 벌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인데 어떻게 학원을 가요? 못 갔지. 못 가서 어, 대학을 못 다니니까 대학을 정말 가긴 가고 싶은데 돈이 없으니까는 어, 취업을 해서 내가 돈을 벌었어요. 집에다 갖다 주기도 하고 그리고 내가 살 방을 이제 마련하기 위한 돈도 모으고 거기다가 또 추가 자금으로 해서 등록금을 마련해서 결국은 들어갔어요. 이 년 동안 돈을 벌어서 공부도 거의 못했죠. 하루 뭐 세네 시간 할까 말까니까 맨날 흐름이 끊겨요. 하다가 하루에 한 과목도 제대로 못 끝내고 그래도 피곤하고 그랬는데 이렇게 해서 결국은 대학을 간 거예요. 가가지고도 악착같이 공부를 해서 정말 한 학기 등록금이 너무 아까운 거 있지. 그래서 조기 졸업을 해버렸어요. 내가 공부를 정말 좋아하고 정말 너무 잘하고 이런 거라기보다는 오히려 더 등록금을 아껴야겠다. 이 생각이 너무 강해서 일곱 학기 만에 그냥 졸업을 해버렸어요. 그렇게 하는 게 내가 정말 나한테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해서 우여곡절 끝에 대학교도 졸업하고 지금 선생님이 이 자리에 있는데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 저는 조금 느껴져요. 아주 똑같은 경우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대학교를 아직 가지 않았잖아요. 가지 않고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고 내가 더 좋은 대학교를 가야지. 지금보다 더 좋은 미래를 내가 얻어야지. 이런 생각으로 지금 선택을 한 거잖아요. 지금 뭐 주변에서 이번에 교육과정이 바뀐다. 똑같은 것도 별로 없고 A형, B형에 뭐 사타, 사과타운 뭐 이제 두 과목밖에 못하고 엄청 많이 바뀐 게 많은데 여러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재수라고 하는 걸 선택을 했단 말이야. 그러면 선생님 정말 박수를 쳐주고 싶어요. 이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거든요. 그렇죠? 이건 진짜 굳은 마음을 가져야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은 여러분들한테 자신감을 심어주고 싶고 스스로한테 자부심을 가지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학생들이요. 특히 재수생은 이런 말을 해요. 선생님 저는 재수생인데요. 이러면서. 그게 뭐야. 그러지 말아요. 무슨 네가 무슨 재수생이니? 말도 안 되지. 그치? 네가 지금 하고 있는 건 내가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나의 조그만 희생, 요런 것 따위 아무렇지도 않은 지금 꽃다운 나이 아니야. 그쵸? 이런 거 다 포기하고 앞을 향해 전진하는 정말 아름다운 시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조금 막 자괴감을 가지고 어, 나는 조금 음, 박탈감을 가지기도 하고 조금 꿀리기도 하고 뭐 이러면서 나를 너무 낮추는데 그러지 말아요. 그럴 필요 전혀 없어요. 내가 잠깐 찰나에 부러워했던 그 친구들보다 더 나은 미래를 가기 위해서 지금 이 자리에 있고 이걸 듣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행여나 잠깐이라도 어, 나는 지금 부모님한테 불효하고 있어. 아휴, 나 따위 뭐 해봐야 잘 되겠어? 이럴 필요 전혀 없어요. 앞으로 시간도 많고 여러분들이 이미 한번 겪었기 때문에 더 나은 미래를 차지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그러니까 자부심을 가지세요. 알겠죠? 그리고 이 말도 꼭 해주고 싶은 게 벌써 이제 사실 디 삼백 일도 아니고 한 이백 며칠 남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조바심이 생겨요. 생기면서 행여 학생들이 이제 어, 항상 높은 곳만 바라보다 보니까 지치는 경우가 있어요. 벌써부터 지쳐서 나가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이제 날씨가 슬슬 풀릴 때쯤이 되면은 어, 이제 약간 놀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고 좀 기운이 빠지기도 하고 잠이 좀 많아지기도 하거든요. 이럴 때는 음, 살짝 아래를 좀 보세요. 내가 항상 추구하는 미래 말고 내가 항상 추구하는 저 멋진 저 높은 곳 말고요. 잠깐 멈춰서 내가 지치거나 힘들거나 힘이 빠지거나 아, 내가 계약한 거 이것도 못했어. 바보야. 이런 생각이 들 때 있죠. 살짝 아래를 봐. 선생님이 여고에 있을 때 상담교사로 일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한 사 개월 정도 짧은 기간 일을 했었는데, 근데 그때는 어떤 상담들이 있었냐면, 어, 선생님 시골이 제주도라 그랬죠? 고향이 제주도에 있을 텐데, 선생님 저는요 간질병을 앓아요. 서울에 있는 대학에 못 가요. 저는 간질병이 있어서 대학교를 제주도에 있는 데만 가야 돼요. 안 그러면 엄마가 저를 도와주러 못 오거든요. 이런 고민을 가진 친구도 있고, 아니면 선생님 저 아빠가 되게 무서워요. 되게 엄해요. 그런데 너무 엄하신 거야. 아버지한테 맞았는데 아버지가 너무 호되게 혼을 내셔서 팔다리가 부러져가지고 와요. 학교에. 가정폭력인 거죠. 엄하다고는 자기가 좋게 말하지만 이런 경우도 있고, 아니면 엄마가 너무 공부를 심하게 시키는데 어머니가 편집증이 좀 있으세요. 그래서 딸의 핸드폰 모든 전자기기 다 검사하고 압수하고 공부할 때 항상 옆에서 지켜봐. 이렇게 너무 딸을 고생을 시키는 거예요. 이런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자기 친척한테 성폭행을 당했어, 어릴 때. 근데 부모님한테 말도 못해. 부모님 상처받으실까 봐. 이런 친구도 있어요. 정말 입에 담기도 힘든 너무 이런 많은 고통 겪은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적어도 여러분들은 그런 친구들보단 낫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끔은 내가 정말 위를 쳐다보다 힘들 때 가끔은 아래를 살짝 보세요. 그래, 내가 이 친구보다 낫지. 이들보다 좋은 상황이야. 내가 지금 인강을 듣고 있는 게 어딘가. 내가 재수학원을 다니고 있는 게 어딘가. 정말 감사할 노릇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하지도 말고 그냥 오히려 즐기세요. 내가 지금 현재 내 미래를 얻기 위해서 이렇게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이 순간을 즐기세요. 선생님도 여러분들 가르치기 위한 교재 연구하고 수업 준비할 때 늘 즐겁게 하고 있어요. 내가 젊어서 할 수 있는 게 지금 이거밖에 없는데 어? 얼마나 기뻐요. 다시는 이런 게 없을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대학교 가면 놀기 바쁘거든요. 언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해보겠어. 이것도 생애 몇몇 오지 않는 아주 작은 기회들 중에, 짧은 기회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 순간을 즐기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목표 성취를 위해서 항상 밝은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공부에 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랑 지금 같이 이렇게 둘이 얘기하다 보니까 조금 욱하기도 하고 옛날 생각이 나서 잠깐 이제 감상에 젖기도 했는데 어, 여러분들한테 꼭 이런 말을 해주고 싶었어요. 힘내라는 거, 항상 여러분들한테는 선생님이 있다는 거, 응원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고 힘들 때마다 쌤한테 찾아와요. 뭐 큐 앤 에이 남기든지 아니면 카페 오든지. 쌤이 항상 기다리고 있을게요. 여러분들 화이팅!